강문경의 변신과 최종 탈락 위기. 눈물과 환호, 그 사이에서 터져 나온 극한의 감동. 지난 밤 대한민국 방송 역사의 한 획을 그은 현역 가왕의 결승 무대는 온 국민의 숨결마저 멎게 만든 순간들이 이어졌다. 무대 위에서는 수많은 예측 불가의 반전과 긴장감이 한데 어우러졌고 그 중심에는 오랜 시간 동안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강문경의 파격적인 변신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변화는 단순한 성공의 신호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최종 탈락 위기로 이어지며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무대가 어둠 속에 잠식된 순간 강렬한 스포트라이트가 강문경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다. 지금껏 익숙했던 그의 모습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등장한 것은 전혀 다른 강문경이었다. 이전의 따뜻하고 안정적인 이미지 대신 오늘의 무대에서는 차가운 카리스마와 폭발하는 에너지가 느껴졌다. 그의 눈빛은 불타오르는 듯 강렬했고 몸짓 하나하나에 깊은 결의가 담겨 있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심장이 뛰는 듯한 긴장감을 느꼈다. 처음 몇 소절을 시작하자마자 강문경의 목소리는 거칠고도 감동적인 울림을 전하며 스튜디오 전체를 휩쓸었다. 그가 선택한 신곡은 기존의 트로트 장르를 완전히 탈피해 현대적인 사운드와 강렬한 비트가 어우러진 곡이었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에서 새로운 음악적 색채를 보여주기 위해 고도의 연습과 도전을 감행했다고 전해진다. 그 결과 무대는 한편의 시적 드라마처럼 전개되었고 강렬한 퍼포먼스와 함께 관객들에게 눈과 귀를 동시에 자극하는 감동의 순간들이 연속적으로 쏟아져 나왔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롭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무대 후반 절정의 순간에 이르렀을 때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다. 강문경은 그동안 단련된 고음 구간에서 순간적인 떨림을 보이며 약간의 실수를 범했다. 그 한순간의 흔들림은 오랜 시간 완벽을 기해온 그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다. 스튜디오 내부는 순간적으로 정적에 휩싸였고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미묘한 눈빛 교환이 오갔다. 한편으로는 강한 도전을 이뤄낸 그의 새로운 시도가 칭찬받아야 한다는 목소리와 반대로 예상치 못한 실수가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가 교차하는 순간이었다. MC 신동엽은 그 긴장감 넘치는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진행을 이끌었지만 그의 목소리 속에도 미묘한 떨림이 감돌았다. 오늘 무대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강문경 씨의 도전 정신과 변신은 분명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모든 것이 끝나기 전까지는 예측할 수 없는 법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스튜디오 안을 더욱 고조시켰다.
드디어 심사위원들의 평가 시간이 다가왔고 한 줄기 긴장감이 화면을 가득 메웠다. 심사위원들은 각각의 무대에 대해 신중한 평가를 내놓기 시작했으며 강문경의 변화된 무대 역시 다채로운 평가를 받았다. 일부 심사위원은 그가 보여준 새로운 시도와 강렬한 무대 매너를 극찬하며 이런 도전은 오랜 시간 기억될 것이다 라고 입을 모았다. 반면 몇몇은 이번 실수가 탈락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를 표시했다. 결정적인 순간 결과 발표 시간이 다가오자 스튜디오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MC 신동엽이 마이크를 잡고 오늘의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라는 말을 내뱉는 순간 스튜디오 안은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몇 초 후 그의 이름이 무대 중앙 스크린에 나타나지 않자 충격의 파장이 퍼졌다. 강문경의 팬들뿐 아니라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이 믿기 어려운 눈치였다. 즉각적으로 터져 나온 탄성과 충격의 함성 속에서 강문경은 잠시 멍한 표정을 지었다. 그러나 이내 그는 침착하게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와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오늘 무대에서 새로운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이 결과가 제 기대와는 다르지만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말 속에는 패배의 아쉬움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가 고스란히 드러났다. 방송 종료 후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강문경의 탈락 소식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다. 그의 변신은 정말 대담했지만 오늘의 실수가 아쉽다. 이번 무대는 내 인생 최고의 공연이었다. 다음에 더 강해져 돌아오길 등의 댓글이 이어졌으며 많은 팬들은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한편 일부 평론가들은 강문경의 도전은 분명 실패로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약을 위한 초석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 인생에 이번 경험이 반드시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 분석했다. 또한 강문경의 이번 변신은 단순히 개인의 도전을 넘어 국내 음악 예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사례로 언급되고 있다. 기존의 안정된 이미지를 깨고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그의 모습은 앞으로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전문가들은 오늘의 결승 무대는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창조적 도전과 예술적 진화의 한 획을 그었다고 입을 모았다.
비록 오늘의 결과는 최종 탈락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강문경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영감을 선사했다. 그의 눈빛 속에서 느껴진 불굴의 의지와 무대 위에서 뿜어낸 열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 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그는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 더욱 강렬하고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임을 모두가 믿어 의심치 않는다. 강문경의 변신과 이번 탈락 위기는 단순한 한순간의 결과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그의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을 예고하는 신호탄이다. 오늘의 결승 무대는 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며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아티스트들의 열정과 이야기가 계속될 것을 암시하고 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오늘 이 순간에도 끝나지 않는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다시금 무대를 준비하는 그의 모습이 언젠가 더 큰 성공과 감동으로 우리 곁에 돌아올 날을 기다리게 한다. 이번 탈락이 그의 음악 인생에 깊은 한 자국을 남겼더라도 그 도전의 불꽃은 앞으로도 결코 꺼지지 않을 것이다. 최근 해외 언론계는 현역 가왕이 결승전에서 펼쳐진 충격적 무대와 강렬한 반전에 대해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를 아우르는 세계 각국의 주요 매체들은 이번 결승전이 단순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넘어선 예술적 혁신의 정점이라는 평가를 내리며 한국 예능의 새로운 지평을 연 역사적 순간이라고 극찬했다. 미국의 한 유명 음악 전문지는 이번 결승전은 우리가 지금껏 목격한 그 어떤 무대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했다며 강문경과 신승태가 선보인 변신과 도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예술의 새로운 정의를 내리는 순간이었다고 보도했다. 해당 평론가는 전례 없는 무대 구성과 연출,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에너지로 세계 무대에서도 손색없는 작품을 탄생시켰다고 평가하며 그 충격적인 장면들을 하나하나 상세히 분석했다. 유럽의 주요 일간지는 현대 대중음악의 흐름을 단번에 바꾸어 놓을 무대라며 한국 예능이 세계적인 아트 퍼포먼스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전했다. 이 매체는 특히 강문경의 파격적인 변신과 그에 따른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을 집중 조명하며 모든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그 놀라운 퍼포먼스는 전 세계 예술 애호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고 평가했다. 아시아의 한 대표적 미디어는 한국 예능의 혁신적 시도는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적 현상이라며 이번 결승전은 예술과 기술, 감동이 완벽하게 결합된 놀라운 실험이자 도전이었다고 설명했다. 이들은 강문경과 신승태를 비롯한 참가자들의 용기와 창의성에 대해 세계적인 트렌드를 주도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라고 찬사를 보냈다.
또한 SNS와 블로그에서는 한국 예능이 세계 예술계를 뒤흔들었다. 전례 없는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작품 등의 반응이 쏟아지며 해외 팬들은 한국 예능의 독창성과 도전 정신에 감동받았다고 입을 모았다. 국제 미디어 전반에 걸쳐 이번 결승전의 충격적인 전개는 향후 한국 예능의 위상을 한층 더 끌어올릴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피어오르고 있다. 이처럼 현역 가왕이 결승전은 국내외 언론과 팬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도 그 충격적인 무대와 혁신적인 도전은 세계 문화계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